스몰캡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박관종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코오롱 글로벌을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회사인가요?
네, 대부분 시청자들께서는 코오롱, 뭐 포-, 코오롱 스포츠 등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그 코오롱 글로벌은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어, 코오롱 그룹의 세계 계열사인 코오롱 건설, 그리고 무역 아이티 부분의 코오롱 아이넷, 또 BMW 및 에이에스 부분의 코오롱 비엔에스가 합병해서 새롭게 출발한 종합기업입니다. 그 건설 분야는 기존 주택 사업 외에 발전 및 환경 플랜트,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고요. 또 아이티 부분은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력체제 구축으로 어, 영업활동을 활발히 영위하고 있습니다. 또 무역 부분은 열다섯 개 해외 지사를 통해 철강, 유연탄, 비료 등 다양한 산업 원자재를 수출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업계 부동의 일 위를 지키고 있는 BMW 수입 유통 분야는 합병 이후 회사가 원궤도에 오를 수 있는 그 성장 발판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네, 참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건설과 아이티, 무역, 거기다가 수입 자동차 유통까지 언뜻 보면은 좀 다소 어울리지 않는 사업들이 한꺼번에 있는 것 같다는 느낌도 받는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 먼저 합병의 가장 큰 이유는 안정된 포트폴리오를 보유한 견실한 중견기업을 만들어 보자 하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회사가 가장 먼저 고민했던 부분이 바로 건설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분, 어, 국내 부동산 시장이 불황이 장기화되고 있기 때문에 건설사들의 어려움이 되게 큽니다. 뭐 코오롱건설 시절의 회사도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회사는 합병을 통해 건설 부분 리스크를 해소하고 또 사업의 안정성과 규모를 확대하기 위해서 비교적 안정된 계열사들을 합병한 것입니다. 그 때문에 일각에서는 위축된 건설 부분을 뭐 살리기 위한 미봉책이 아니냐, 또 이 위험한 시도다라는 시각도 좀 있었습니다. 그 합병 이 때문에 그 회사에 많은 고민들이 있었는데 지난해 합병 효과로 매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약 한 백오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했는데, 어, 백팔십사억 원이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려들이 좀 현실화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시각이 좀 많았었는데요. 하지만 회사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관계자 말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저희 코오롱글로벌은 합병 이전 코오롱 건설 시절, 시절부터 주택사업에 대한 비중을 굉장히 많이 축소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현재는 평택 장안동 하늘채, 대구 파동 하늘채 등 몇몇 개의 주택 프로젝트를 제외하고는 현재 자체적으로 분양하거나 시행사를 낀 도급사업을 진행하는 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가-, 보유하고 있는 미분양 물건 역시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고, 기존의 주택사업에서 발생했던 대손 관련 리스크 요인들도 작년 이천십이 년 사 분기를 기해서 손익상 이미 팔백사십이억 원 반영을 진행하였습니다.
아, 때문에 현재 저희 코오롱글로벌의 주택사업 부분은 기존과 달리 양적인 증가보다는 질적으로 회사에 부담이 되지 않는 리스크 없는 아, 굉장히 안정적인 도급 사업만을 연간 두세 건 정도 추진할 예정이고, 기존 진행했던 사업들도 이미 거의 종결이 됐기 때문에 어, 일부에서 알고 계신 바와 같이 중형 건설사로서의 어떤 주택사업의 아, 분양에 대한 리스크 요인들은 상대적으로 많이 완화되어 있는 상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후에는 어, 건설사업 부분, 특히 주택사업 부분보다는 무역과 유통, 아이티 등 다양한 사업 분야의 성장을 통해서 회사 전체의 성장과 어, 발전을 도모하는 그런 사업 계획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앞으로 회사가 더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는 특히 건설 부문 가운데 주택 부문의 리스크 해소가 관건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쪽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예, 회사는 합병 이후 주택 관련 피에프를 선제적으로 해소했습니다. 그 현재는 정상 진행 중인 세 건의 프로젝트만을 남겨둔 상태인데요. 이천팔 년 말 기준 천이백삼십 가구였던 그 미분양 주택이 현재 쉰 가구 미만으로 대폭 줄면서 사실상 주택 관련 리스크는 해소된 상태입니다. 또 잔존해 있는 천삼백억 원 규모의 피에프 사업 중 약 천억 원 규모의 어, 평택 장안 주택 사업의 계약률이 구십 퍼센트에 달했고, 어, 또 이천육백억 원 규모의 청라 무역타운 피에프 역시 내년 중 착공 예정에 있기 때문에 큰 리스크는 없다고 판단됩니다.
네. 이제는 굵직한 리스크가 좀 해소되면서 다른 부문과의 시너지도 기대할 수가 있겠는데요. 무역과 아이티 부문 전망은 어떻습니까?
예, 종합상사의 역할을 했던 무역 부분도 사실 지난해 실적이 썩 좋지 못했습니다. 어, 이란발 무역 제재의 비료 수출 감소, 또 전반적인 경기 악화로 철강의 비중이 줄어들면서 외형이 이제 축소됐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지금까지 수입에만 의존했던 철강 무역 부분에서 지난해 포스코 제품 약 천억 원가량의 물량을 수출에 성공하면서 성장 기반을 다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아이티 부분은 아이비엠과 이엠씨 등 글로벌 기업과의 국내 일 위 총판으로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의 안정적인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고, 또 지난해에는 씨씨티비 보안 사업에 진출해 백팔십억 원 규모의 신규 매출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어, 씨씨티비 보안 사업에도 또 새롭게 손을 댔군요. 수입 자동차 유통 부문 상황도 좀 자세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현재 회사의 캐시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지난해 코오롱글로벌이 안정된 포트폴리오를 유지할 수 있었던 데는 바로 이 BMW 수입 판매 부분이 이제 공이 컸습니다. 유통 부분은 이천십 년 이후에 어, 꾸준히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BMW 판매는 지난해 국내 일곱 개 딜러, 딜러사 중에 어, 판매 일 위, 또 시장 점유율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면서 괄목할 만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또 지난해 비엠더블유는 국내 수입되는 차, 외제차 브랜드 중에 판매 일 위를 기록하기 할 정도로 인기가 참 많은데요.
또 모두 이만 팔천여 대가 팔려나갔습니다. 이처럼 판매량이 늘면서 자연스럽게 에이에스 시장도 확대되고 있는데요. 코오롱 글로벌은 이 분야 점유율 역시 약 오십 퍼센트로 업계에서 따라올 자가 없을 정도입니다. 최근에는 국내 렌터카 일 위 사업체인 금호 렌터카와 어, 리스와 그 렌탈 사업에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 회사는 올해 총 목표 판매 대수를 약 일만 천 대로 잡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회사는 장기적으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나요?
예, 코오롱 글로벌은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겠다는 목표입니다. 그 올해 천억 원 이상의 영업이익 발생을 시작으로 오는 이천십오 년까지는 약 판, 매출 약 오조 원, 영업이익 이천억 원의 중견기업으로 입지를 다진다는 계획입니다. 회사 관계자 말씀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아, 저희 코오롱글로벌은 이천십삼 년 삼조 구천억 원의 매출과 천백억 원의 영업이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유통사업 부문의 경우 국내 수입차 시장의 성장과 더불어 당사가 유통을 진행하고 있는 BMW 유통사업도 급격하고 안정적으로 성장이 진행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유통 부문의 이러한 안정적인 성장과 더불어 아이티 부문 역시 기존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의 국내 유통이 기존의 사업 부문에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년 대비해서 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안정성을 띨 것으로 기대합니다. 무역사업의 경우에는 국내 내부 유통이라는 철강사업 부문의 사업 영역이 수출로 확대되면서 팔백억 이상의 매출 증-, 증가가 전망되고 있으며, 일반 물자 및 산자 부문도 일부 아이템들의 안정적인 성장을 통하여 기저효과가 발생, 이천십이 년 대비해서 매출이 증가한 일조 삼천억 원 정도의 무역 부문 전체 매출이 달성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건설사업 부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미 알고 계신 바와 같이 당사가 역량을 가지고 있는 해외 환경사업과 민자 발전 부분의 사업 확대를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국내 민자 발전 부분은 이천십삼 년에도 신규 수주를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환경사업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천십삼 년에도 전년도 가나나 탄자니아 수처리와 같은 해외 환경 수처리 사업을 계속적으로 수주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실적이 좋아진다고는 해도 재무상태 안정이 좀 우선일 텐데 이 부분은 어떤가요?
예, 재무상태 역시 백 퍼센트 안전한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위험도는 크게 줄었는데요. 올해 만기 도래하는 고금리 회사채 약 이천억 원이 문제인데 회사는 현재 보유하고 있는 현금 천칠백억 원과 또 여신을 통해 상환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낮은 금리로 차환에 성공해 일단 전체 중 일부만 상환할 예정인데 만약 예상금리보다 높을 경우 전체를 상환할 계획입니다. 또 이와 함께 상환 예정이 오는 구월인 오백팔십억 원 규모 신주, 신주 인수권부 사채 비더블유는 행사가액이 오천 원으로 주식 상환 가능성이 낮은 편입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실적 전망과 더불어서 투자 포인트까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해에는 백팔십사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상황이 좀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토마토 투자자문 역시 올해 예상 매출액이 지난해에 비해 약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삼조 팔천구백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고요. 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각각 천오십억 원과 사백억 원을 예상하는, 예상하는 등 전반적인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어, 또, 또 회사의 올해 예상 실적 기준 주당 순이익 사백구십에 코스피 주가 수익 비율 구 점 오 배를 대입한 사천육백오십오억 원을, 사천육백오십오 원을 예, 상반기 목표 주가로 제시했습니다. 이는 상반기 이후 도래하는 회사채 상환 및 BMW 노이즈를 염두에 둔 것으로 팔월 이후 이 부분, 부분의 위기가 해소와, 위기 해소와 자동차 관련 사업 호조에 따라서 추가 프리미엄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생방송 나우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